자, 오늘 점컨이죠. 남미 리그 빼곤. 자, 왜 이렇게 오랜만에 또 빨리 킨 이유는, 자, <laughs> 보날두, 사기 보날두가 떴어요. 보날두, 에릭센, 그리즈만, 오블락, 알라바, 긴터, 칠 회, 테무푸키, 베리, 윌슨, 크랄. 요번 보날두는 능력치가 백일까지 올라간다고 해요. 제가 그래서, 아, 지금 저는 요즘에 부계로 게임을 하고 있는데, 우리 부계가 과연 보날두를 뽑을 수 있을지. 자, 스카우트가 아니죠. 어, 자, 한번 봅시다. 와, 위험이죠, 위험. 자, 날강두. 와, 드디어 이거 오늘 빨리 열렸네요. 그래도 사십, 사십구 분에. 와, <laughs> 공격 센스를 오 띄우고 볼컨도 오, 드리블 이, 평균적으로 이 띄우고 공센, 볼컨, 골결을 오씩 띄워줬네요. 와, 이거는 진짜 벨붕의 사기죠, 사기. 와, 대박이다. 진짜 이거를 가진 자와 안 가진 자로 나뉘게 되네요, 이번에. 지금까지 나온 이주의 선수, 뭐 클럽 셀렉션 중에 최고의 사기입니다, 이거는. 패스까지 좋아요, 이거는. 와, 대박입니다, 대박. 헌한 칠. 십칠까지 크면은 킥파도 아마 구십팔, 구십구 되겠죠? 구십팔까지 끌 것 같아요, 아마. 속도도 한 구십이 될 것 같고. 와, 드리블 볼키핑이 너무 높아서, 어, 이거는 공격수로 놔도 윙어로 놔도 어디 놔도 사기일 것 같습니다, 이거는. 자, 에릭센. 저도 이 주에 에릭센을 쓰고 있는데 속도가 이십일까지 크면 저번 게 팔십이까지니까 비슷할 것 같네요, 이거는. 볼컨도 좀 많이 오른 것 같고 볼컨이 좀 높네요, 이건. 자, 뭐 꽉 차 있고 에릭센이야 뭐 조, 좋은 거 다 알고 있고. 자, 그리즈만. 저는 사실 보날두는 주계에다 뽑고 싶고 그리즈만이랑 푸키를 여기다 가지고 오고 싶어요. 자, 공격 센스 오 올랐고 이씩 올랐습니다. 딴 거는 땅패, 패스가 오씩 올라줬고요. 그 에이엠에프에 놓기 더 좋아졌죠? 골결 구십, 구십, 속도도 이 떴고 순발 이, 킥파도 이. 저번 게 킥파가 되게 좋았는데 요번 거는 대체적으로 능력치가 많이 올랐다고 해요. 요번 그리즈만이. 자, 시컨이고, 자, 균조 체력도 좋고요. 자, 이 친구도 갖고 오고 싶습니다. 자, 오블락.
자, 오, 오블락은 뭐 키퍼니까 넘기도록 할게요. 오블락도 좋죠. 자, 알라바. 알라바가 능력치를 확인 못했는데 드리블 오 띄워줬고요. 공격 센스 오 띄워줬고 골결도 오. 어, 다른 뭐 수비적 능력치는 다 이씩 올랐고, 요번에 공격적으로 잘해서 확실히 공격적인 능력치만 많이 올려줬네요. 자, 드롭슛. 이 친구도 뭐 나름 나쁘지 않은 선수고, 긴터, 금공 긴터가 엄청 좋기 때문에 어, 이 친구는 패스가 엄청납니다. 수미로 써도 엄청 좋을 것 같아요. 공격성이 조금 낮은 거 빼고는 다 오씩 띄워줬고, 많이 오른 게 있나요? 한 번에? 오씩 띄워줬고, 그냥 전체 오, 공격 센스를 팔 띄워줬네요. 와, 공미로 쓸 수도 있겠는데요, 잘하면. 골결이 팔이 올랐기 때문에 아, 좋습니다. 자, 푸키. 저의, 제가 원하는 건 푸키입니다. 자, 푸키가 이십사까지 크네요. 많이 안 크네. 패스도 오 올랐고, 골결을 팔 띄워줬고요. 공격 센스 팔 띄워줬고. 저는 이런 팬심을 가진, 요번에 사실 이 이 부에서 올라와서 너무 잘하고 있기 때문에 저는 이런 친구들을 좀 갖고 싶긴 해요. 조금 희소성 있고. 뭐야, 뭐가 왔네요. 자, 칠회. 칠회이, 어, 요즘 요번 작에 너무 많이 나옵니다. 칠회. 구십일, 구십이, 땅패. 플라이 패스가 많이 오르긴 했는데, 뭐, 이 친구는 요즘에는 뭐 윙백들을 하도 가지신 분들이 너무 많아서 굳이 취급은 안 할게요. 베리. 베리 씨에프인데 속도가 낮고 골결 팔십구. 아, 푸키예요, 푸키. 푸키를 뽑아야 합니다. 자, 해리 윌슨. 애매하죠. 해리 윌슨은 사십까지 크긴 하는데, 아, 나쁘진 않아요. 일단은 윙어면은 더블 터치가 좀 있었으면 좋겠는데. 아, 크왕님 오랜만이에요. 오늘 드디어 떴네요. 보날두가 떴습니다. 자, 이것 때문에 오랜만에 켰습니다. 자, 크랄. 자, 모두들 이거 안 뽑으시길. 어, 나쁘지 않은데요? 사십삼에 수미. 패스가 좀 낮은 것 빼고는 속도도 좋고 피지컬도 꽤 괜찮고 다 팔십 대 중후반까지는 가겠네요. 저 팔십 대 능력치들이. 나쁘진 않습니다. 근데 뽑고 싶진 않아요.
자, 보나이다. 어우, 능력치 보세요, 능력치. 이런, 이게 진짜 밸런스 붕괴 아닙니까? 만약에 그 호나우두가 레전드로 나와도 이거보단 안 좋게 나올 것 같아요. 자, 공격 백일이랍니다. 백일 씨에프 능력치가. 자, 저는 우선은 그리즈만하고 푸키 보고 갈게요. 자, 어디서 액땜을 해야 되나? 액땜할 데가 없네요. 자, 가봅시다. 지난 보날두보다 훨씬 더 좋아졌어요. 공, 골결이 너무 많이 올라가서 골결이 오가 떴습니다. 저번 게 골결이 아마 구십칠인가 최고가 그랬는데 요번 거는 구십구까지 간다고 해요. 저번 거보다 훨씬 더 좋아졌어요. 자, 가봅시다. 자, 그리즈만 푸키. 그리즈만 푸키. 자, 가보겠습니다. 첫 번째. 과연 떨리는 이 순간. 러시아. <laughs> 어, 이 상상도 못했는데 러시아로 가래군. 골키퍼요? 아, 러시아가 아니구나. 아, 아, 러시아가 아니구나. 아, 오블락. 어, 그래요. <laughs> 오케이, 오블락이 떴어요. 슬로베니아였구나. 러시아인 줄 알았네. 우선 뭐 종결 키퍼죠. 종결 키퍼 너무 많아요. 지금 에데르송도 있고. 자, 그래, 잘 나왔어. 진짜 푸키랑 그리즈만 나와라. 가자. 진짜 좀 녹색 빨간색이 나와도 좋을 것 같은데. 자, 두 번째. 아, 망했습니다. 스웨덴. 아, 망했어요. 네, 망했어요. 까비 까비. 자, 구 번. 베리죠, 베리. 베리. <laughs> 너는 안 쓸 것 같아. 내가 아무리 너가 아무리 잘했다 그래도 넌 안 쓸 것 같다. 자, 과연 푸키, 그리즈만, 호날두. 자, 갑시다. 하나만 떠라, 그냥 하나만. 하나만 떠라. 제발. 아유, 씨. 아휴, 크랄 나오네, 크랄. 야, 푸키라도 좀 나와라, 푸키라도. 얼굴은 또 이거 뭐야? 저 머리는 왜 저래? 저 여러분, 이렇게 망했어요. 자, <laughs> 자, 크왕님, 저 이제 본계로 갈게요. 자, 부계는 우선 떡망했고, 지금 오신 분들은 뭐 능력치 봐주시고 나 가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<laughs> 개망했네. 괜찮아요. 이거 부캐입니다. 자, 우선은 여기서 스트리밍 이거 끄고, 지금 이거 계정을 바꾸려고 그러면은 이게 스트리밍 꺼지기 때문에, 자, 우선은 본계로 오겠습니다. 자, 좀 이따 다시 봐요.